이왕 올라오신 김에 우리 성소 씨 어디 계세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, 같이 짧게 네, 인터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성소입니다. 네.
제가 많은 국민들이 알고 있기로는 사실 그 아이돌 체육대회 때 너무나도 멋진 리듬 체조를 보여주셔가지고, 아니 언제부터 이렇게 리듬 체조를 하신 거예요?
네. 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 제가 어렸을 때부터 무용 배웠어가지고, 그래서 근데도 그거 준비하면서 한 달 동안 열심히 했어서 좋은 결과 나와서 너무너무 기뻐요.
네. 네. 아니 그 많은 우리 가수를 꿈꾸는 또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. 이런 리듬 체조를 잘하려면 요거를 연습 잘하면 된다. 뭐 이런 거 있나요?
그거는 딱히 없는데 그냥 다 열심히 해서 <laughs> 다 노력하고, 네.
네. 일단 중요한 건 천부적인 자질이 있다는 거죠. <laughs> 우리 많은 창녕에서 그리고 서울에서 전국 각지에서 많은 팬분들이 오셨거든요.
네.
우리 팬분들에게 한 말씀 해주세요.
팬분들이 네, 일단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자, 계속해서 다음은 어떤 곡으로 함께 해주실 건가요?
네, 다음은 저 엑시의 솔로 무대인데요. <laughs> 네, 크게 환호, 제 Unpretty Rap Star에서 보여드렸던 곡을 들려드릴 예정입니다. 많이 많이 환호해주세요.
네, 여러분 큰 박수로 함께 하겠습니다.
박수 많이 쳐주세요.